자식. 왜 이래 아저씨 진짜.
뭘 기다려요? 아직까지도 안 오는데.
지나가봐요. 그럼 지나가봐요. 아 지나가, 지나가. 아 지나가, 지나가요. 지나가요.
아니, 비켜주시면 제가 안내해드리겠다니까요.
아저씨가 그럼 딴 데 대세요. 들어와. 어? 들어와. 나 지금 찍을 테니까 들어와. 들어와요. 들어와.
여보세요?
아, 유미야.
어어.
이따가 올 때 우리 건물 뒤에 건물 이렇게 돌면은 주차장이 있어.
응. 어어.
우리 차가 두 대가 있고 앞에 한 대 주차할 수 있는 자리 있으니까 거기다 대면 돼. 딴 데다가 대면은 연락 오니까는 꼭 우리 주차장 쪽에다 대.
응. 어어. 응, 응. 알겠어. 거기 될게. 이따 봐.
저 죄송한데 저 여기 주차해야 돼서.
아, 여기? 아, 여기 차 한 대 들어오기로 했어요. 아까부터 내가 기다리고 있어. 여긴 안 돼. 여긴 내 자리야. 저기 딴 데 가보세요.
여기요?
응, 여긴 내 자리야. 여기 차 한 대 저기서 들어오기로 했어요.
몇 층에 오신 거예요?
그건 알 거 없고 이 동네 살아요. 이 동네 저도 온 거예요. 여긴 내 자리. 여기 못 들어와. 못 들어오니까 그냥 가셔요.
아니, 이쪽에 건물에 있는데.
아, 난 그건 모르겠고 여기는 내 자리. 여기는 내 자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알아서 하세요. 아이고 알아서 하세요. 아이고. 아니 여기 내 자리라니까. 여긴 내 자리예요.
아, 누가 들어오.
예. 아, 여긴 원래가 내 자리니까 딴 데로 올라가 보셔요. 아유, 금방 차 한 대 들어오기로 했어.
아니, 왜냐면 제가 5층에 언니가 있는데 여기에 주차하라고 해가지고.
응. 아유, 아니 나는 그런 건 모르겠고 여긴 내 자리라니까. 여기 차 한 대 원래 내가 대던 자리예요. 저 위로 한번 가서 알아보셔. 아유, 아이 날 더워 죽겠는데. 아이 날 더워 죽겠는데. 자꾸 물어보면 어떡해. 저 위에 한번 가서 알아보세요. 아이 저 위에 한번 가서 알아보세요. 가서 알아보라니까.
전화 한번 해보. 전화 한번 해보.
어디다 전화를 해요? 내가 경찰서에 전화할 거야, 내가. 아, 여기 내 자리인데 자꾸 그랬었네 하고 눈앞에 거치적거려. 딴 데 가라니까 저 위에다가.
아, 왜 안 가고 그래요?
네. 아, 제가 다른 데 세울게요. 네.
아유, 진짜. 아이, 남의 집 앞에다 왜 자꾸 차를 대려 그래?
다음.
<clears throat>
아직 친구 안 오시고.
네, 금방 금방 올 거라니까. 아, 이 아가씨 아직도 안 갔네, 그런데.
아니,
아이고, 참. 아이고야. 곧 우리 친구 온단께.
언제 오는?
지금 오고 있어요. 아, 얘는 왜 안 와?
10분 지난 것 같은데.
응. <laughs> 10분?
<laughs> 제가 세 번 돌았는데.
10분?
아유, 잘 맡고 있었어. 아니 왜 여기서 이거?
잘해. 왜요?
아, 잘 맡고 있었네. 난 자리 뺏길까 걱정했네.
아이고, 그러니까.
아, 자리 잘 맡고 있었어.
아니, 잠깐만.
나 내 자리 내 자리요.
아, 머리가 너무 하얘가지고. 아니, 잠깐 친구 맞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내 친구야.
에?
오빨 개띠, 오빨 개띠.
오빠 개띠면 언니요.
오빨 개띠. 아, 언니.
유미야, 어땠어?
오늘 놀랬을 것 같아.
어, 어때?
하도 내가 혼내켜갖고 그지?
어땠어가 아니고 나 지금
일어나봐. 다.
심장이 쫄았어.
너무 쫄아서 아니 내가 너무 무서워서 유미는 쫄았을 거야, 그치?
내가 자꾸 야단쳐가지고.
이 동네 분들이 다
그러니까 다 그래? 깡패야?
그러신가? 아니 근데 조금 웃음이 나오니까 처음에는 왜 그러시지 했는데 계속 계시니까 네.
놀랬어, 놀랬어. 어, 맞아. 나는 이거를 찍어야 돼. 놀랬을 거야, 아마 오늘.
아니, 자꾸 옆에 누구세요?
아니 진짜 가발이 아무리 찾아도 없어.
아니, 김장 오늘 진짜 대박. 나 그거 한 번만 빌려줘.
아줌마 가발이 없어가지고
그거 한 번만 빌려줘.
가져가세요.
아니,
3,000원입니다.
아, 진짜?
저, 예.
아니, 왜 가끔 필요하거든.
예.
우리 뒷담화도 좀 올려주세요.
이걸 판댄다.
재밌다, 진짜.
나 저기서 사실 다 보고 있었거든. 근데 유미야, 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아니 왜냐면 자리가 진짜 없어. 그리고 언니가 여기에 세우라 그랬잖아. 그래서 나 그니까
우리 여기 딴 데 세우면 우리 욕 먹거든.
그러니까.
혼나잖아. 그래서
오늘 근데 심장이 많이 쫄았을 것 같아. 미안해.
아니 너무 쫄아가지고 내가
<laughs> 예쁜 사람. 아니, 나 있잖아.
예쁜 사람.
아니, 민망하니까 자꾸 뭐라고 하는 거야, 내가. 아이, 저쪽으로 가라니까 저쪽으로 가라고.
아니 근데 전화 한번 해보.
어디다 전화를 해요? 내가 경찰서에 전화할 거야, 내가. 그래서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아유 고생했어. 재밌다.
아, 정말 너무 고생했어요.
이 맛에 놀리지.
맞아, 맞아.
그쵸?
아무튼 고생 많았고요. 유미야, 이제 가면 될 것 같아.
네. 저 이제 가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뭐 회담하기로 한 거. 아니. 그런 거 생각하지도 마.
아니야. 우리 이대로 우리도 퇴근이야. 수빈아, 너 그러고 퇴근하면 돼.
너무 창피하고 나 이대로 가시는 계단에서 내려오다 3층 사람이랑 마주쳐서 너무 창피해.
<laughs> 누군지 몰랐을 거예요, 아마.
근데 언니 좀 창피하긴 해.
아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유미 가고.
가고 유미 잘 가고.
네, 우리, 나 이거 사진 하나만 영상 하나만.
어차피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셋, 네, 한 번만 찍어줘.
네.
공찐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